아니, 엄마는 무슨 하루에 소개팅을 세 개나 잡는 거야.
안녕하세요, 윤선 씨.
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는데 서류는 가지고 오셨죠?
아, 아, 서류요. 이게 제 서류입니다.
아우, 씨.
안녕히 계세요.
아니, 엄마, 이상한 사람을 보내면 어떡해. 차은우보다 못생겼잖아. 두 번째 사람은 괜찮은 거지? 진짜 믿는다? 알겠어. 응, 잘 만날게.
혹시 윤서연 씨?
안녕하세요. 김수환 씨 맞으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서류 먼저 볼게요. 음료 나왔습니다. 아, 음료는 제가 먼저 시켰는데 괜찮죠?
아, 물론이죠. 예, 서
음, 청신 졸업하셨고, 아, 원네스 교회 출신이시네요. 일단 가점 드릴게요. 헌금도 잘하시는 것 같고,
예, 그 정도는 기본이죠.
오, 중고등부 참석하시네요.
다 당연하죠. 그 정도는 해야죠. 아유, 아유, 잠시만요.
네?
주여. 제가 삼집중에 진심이라서요. 낮기도 시간입니다.
아, 네.
아씨, 잠시만요. 주여, 주여. 삼집중 기도 시간이라서요.
아, 아까 기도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아까는 호주 시각으로 낮기도 시간이었고 금방은 브라질 시각으로 밤기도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삼칠 나라를 위해서 매일 이렇게 이삼칠 나라의 시간에 맞춰 하루 세 번씩 정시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캐나다 밤기도 시간이네. 아, 캐나다를 향해 기도해야 하는데 캐나다면 북서쪽이니까 혹시 서현씨 서쪽이 어딘, 어느 쪽인지 아세요?
어디가 동쪽인지 서쪽인지 모르겠고 그쪽과 저쪽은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거 가지고 갈 길 가세요.
오, 이삼칠 쿠폰 나이스. 아, 우즈베키스탄 낮기도 시간이라서 아, 다음에 봬요.
아, 엄마. 시공간 초월도 모르는 사람을 소개시켜주면 어떡해. 아, 알았어. 마지막 사람은 진짜 괜찮지? 알겠어. 끊어.
따뜻한 아아 한 잔이요.
따뜻한 걸로요, 차가운 거로요?
아, 몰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따뜻한 거요.
뭐야, 저 교복은? 복음 명문 알비에스?
서현 씨.
네. 서진 씨, 저 혹시 청신은?
다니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디?
원네스 교회입니다.
십일조는?
기본이죠.
전도와 인간 문제는?
다녀왔습니다. 죄.
답은?
그리스도.
현관 비밀번호?
이십사, 이십오, 영영.
통장 비밀번호?
삼칠.
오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힐링하우스, 티씨케이 하우스, 홀리메이슨 하우스 같이 짓지 않을래요?
아이스티 복숭아 맛. 아씨, 아르헨티나.
아, 아, 아르헨티나. 아, 아, 아르헨티나.